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하 9장이 되겠습니다. 구약성경 476페이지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구약성경 476페이지 사무엘하 9장입니다. 우리 구약성경 사무엘하 9장 우리 1절서부터 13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습니다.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하니라. 사울의 집에는 종 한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시바라. 그를 다윗의 집으로 부르매 왕이 그에게 말하되 네가 시바냐 하니 이르되 당신의 종이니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없느냐? 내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요나단의 아들 하나가 있는데 다리 저는 자니이다 하니라. 왕이 그에게 말하되 그가 어디에 있느냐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 있나이다 하니라. 다윗 왕이 사람을 보내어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서 그를 데려오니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나와 그 앞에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이르되 므비보셋이여 하니 그가 이르기를 보소서 당신의 종이니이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다 하니 그가 절하여 이르되 이 종이 무엇이기에 왕께서 죽은 개 같은 나를 돌아보시니이까 하니라. 왕이 사울의 시종 시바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사울과 그의 온 집에 속한 것은 내가 다 네 주인의 아들에게 주었노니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종들은 그를 위하여 땅을 갈고 거두어 내 주인의 아들에게 양식을 대주어 먹게 하라. 그러나 내 주인의 아들 므비보셋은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으리라 하니라. 시바는 아들이 15명이요 종이 20명이라. 시바가 왕께 아뢰되 내 주 왕께서 모든 일을 종에게 명령하신 대로 종이 준행하겠나이다 하니라. 므비보셋은 왕자 중 하나처럼 왕의 상에서 먹으니라. 므비보셋에게 어린 아들 하나가 있으니 이름은 미가더라. 시바의 집에 사는 자마다 므비보셋의 종이 되니라. 므비보셋이 항상 왕의 상에서 먹음으로 예루살렘에 사니라. 그는 두 발을 다 절더라.
다윗은 사울의 가문 중에서 혹시 그 자손들 중에 누가 살아있는가를 알아보라고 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요나단으로 인하여 그러한 지시와 명령을 내렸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렇게 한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는 것은 사무엘상 20장에 보면 요나단이 다윗을 축복하면서 네가 왕이 되면 우리 자손들을 박대하지 말고 잘 선대해 달라고 부탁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그것을 기억하고 요나단에게 약속한 대로 그들의 자손을 찾아서 그들을 후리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므비보셋을 마침내 찾아냅니다. 그리고 그 사울의 왕이 가졌던 모든 재산을 다시 그에게 환원시켜주고, 또한 므비보셋은 다윗의 아들들처럼 왕궁에서 그와 같이 식사를 할 수 있도록 그러한 특별한 대우를 해 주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다윗은 약속을 지킬 줄 아는 신실한 자일 뿐만 아니라 요나단에게 받았던 은혜를 그에게 다시 갚을 줄 아는 은혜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항상 강조하는 말씀이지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꼭 기억하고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에 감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은혜를 알고 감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더 큰 은혜를 반드시 축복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은혜를 안다고 하는 의미가 무엇인가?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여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삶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세상의 헛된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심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거룩한 삶을 살아가실 수 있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편 므비보셋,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이러한 환대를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어떠한 선행을 베풀었기 때문에, 또한 다윗을 위하여 어떠한 공을 세웠기 때문이 절대 아닙니다. 므비보셋이 이러한 특별한 대우를 받을 수 있었던 것은 그의 아버지 요나단이 다윗에게 선행을 베풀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므비보셋이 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요나단이 다윗에게 베푼 그 선행, 그것을 다윗이 기억하고 요나단의 아들을 선대하고 은혜를 베푼 것이죠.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믿음 안에서 깨어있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내 한 사람이, 나 한 사람이 온전히 변화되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게 되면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가정에 흘러넘치게 되는 것이고 자녀들에게도 반드시 흘러넘치게 하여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에게 천대까지, 자손의 천대까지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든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은 여러분들 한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바로 서시고 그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심으로 여러분들 자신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가정과 또한 여러분이 속한 모든 공동체가 하나님께 복을 받을 수 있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믿음 안에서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시면서 그 은혜 가운데 합당한 삶을 살아가시며 믿음으로 깨어 순종하심으로 여러분들과 여러분 자녀들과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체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